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제롬 파월 의장은 최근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에 출석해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해 신중한 입장을 밝혔음. 그는 경제가 여전히 강하기 때문에 서두를 필요가 없다고 말하면서도 인플레이션과 노동시장의 변동성에 따라 금리 인하가 가능하다고 덧붙였음. 파월 의장은 미 하원에서 금리 인하 가능성에 대해 인플레이션 압력이 계속 억제된다면 금리를 인하할 수 있는 지점에 도달할 것이라고 언급함. 하지만 그는 언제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지에 대한 구체적인 일정은 제시하지 않았음. 또한 그는 현재 경제 지표가 금리 인하를 지지하는 방향으로 나가고 있지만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예측은 여전히 불확실성이 존재한다고 경고함. 특히 올해는 관세 문제로 인해 인플레이션 상승 압력이 있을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며 인플레이션이 예상보다 강해지면 금리를 동결할 수 있다고 밝혔음. 파월 의장의 발언은 경제의 예측 불가능성을 잘 보여주며 이러한 불확실성 속에서 다양한 투자 전략이 필요함을 시사하는데, 현재로서는 금리 변동과 관련된 시장 동향을 면밀히 분석하고 인플레이션과 경제 지표에 따라 유동적인 전략을 취하는 것이 중요함. 예를 들어 금리가 낮아지면 주식이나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수 있으며 반대로 금리가 계속 높아지면 주식 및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리스크가 커질 수 있어.